안녕하세요, 김영철입니다. 오늘 또 이제 마자 얘기를 들으려고 우리 한 몇 달 만에 보는 거예요? 애들은 잘 자라요?
네, 많이 컸죠, 이제는.
아이고. <laughs> 애들이 이제 북한식으로 말을 하면 이제 그 무럭무럭 크는 걸 보면 <laughs> 그 참 그 세월의 뭐 감사함, 아, 이런 거 느, 느끼잖아요.
<laughs>
근데 우리가 전번에 탈북 얘기를 하다가 채 못 듣던 부분을 또 한국까지 정말 힘들게 어떻게 오셨는지 그거를 지금 마자 특급해서 오늘 이렇게 같이 했단 말이에요. 그때 그 카드 이제 돈 찾은 것까지 말씀을 하신, 하셨을 거예요.
네.
그때 그러면 돈을 얼마나 가지고 떠나신 거예요?
제 손에는 일단 현금이 일을 했으니까 이천 원 있었거든요. 이, 네, 이천 원 있었고 카드 안에 한 천 원 있었어요.
중국 돈으로. 어,
그리고 삼천 가지고 떠났어요.
어,
삼천 가지고 떠났고 오면서 그거 가지고 뭐 많다는 사람도 있고 그거면 된다는 사람도 있고 했거든요. 근데 일단 저희가 집 밖을 나와본 거는 뭐 탈북할 때 하고 그때가 처음이다 보니까 탈북할 때는
아, 중국에서는 그냥 그 갇혀서 사셨구나.
네. 네. 그러니까 탈북할 때는 제 손에 돈이 없었지만은 좀, 좀 겁도 많았고 했지만 나이가 어렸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뭐 자기가 나이도 있고 내가 이제 내 절로도 어디 갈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하니까 뭔가는 막 여행 떠나는 느낌이 들었어요.
어,
<laughs> 어디 한두 개는 그랬어요.
아,
그래가지고 동생이랑 그때 같이 떠나면서
친동생.
친동생은 아니고 일단 거기서 브로커 선을 해가지고 같이 떠나라 해가지고 떠났거든요.
아, 그리고 혹시 그 중국 거기서 사실 때 그쪽에 이제 탈북민들이 있었어요?
근데 많았죠. 많았는데 제가 연락을 크게 못했어요.
아니, 그러면 혹시 이제 거기 이제 그, 그 북한에서 오신 그런 분들이
네.
몇 명 계신다고 하셨는데 그분들 생활은 어땠어요? 선생님보다?
어, 일단 저보다는 나은 사람도 있었는데 대부분 저희 쪽에서 사는 사람은 좀 어려운 사람도 좀 있었어요.
음.
그리고 지금도 안 오고 거기서 사는 사람들 있는데 좀 자유를 누리고 그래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산대요.
어, 이제는 또 우리 그 이제 그 한국 영향 많이 받아서 그 사람들도 알게 우리가 이거 잘해주지 않으면 <laughs> 한국으로 간다는 그게 있을 거거든요.
그만큼. 네. 네. 네.
지금 알게 모르게.
맞아요.
아,
대부분 거기서 살다가 이제 사람들이 다 그러거든요. 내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왜 떠나냐 해가지고 하는 소리가 그거예요.
음.
그러면은 있을 때 잘하란 말이 있는데 그걸 왜 있을 때 잘 못하고 돌아앉아가지고 이래저래 소리를 하냐고 자꾸 그러거든요.
<laughs>
그러게 되면은 그때 잘한 것 같은데 돌아앉으니까 아닌 것 같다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
음, 떠난 다음에 후회를 하는구나.
예. 지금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자유를 하니까 그만큼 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사는 것 같아요.
음,
근데 저가 네.
음, 다행이다.
네.
그래서 이제 그 삼천 원 가지고 떠나가지고 어디 어디 거쳐서 오신 거예요?
제가 그때 떠나서 동생을 이제 차를 타고 가게 되면 한 삼십 분, 이십 분 정도 가요. 거기서 이제 젠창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동생을 만나게 했거든요.
어,
동생을 만나가지고 저녁 시간 돼가지고 이제 버스가 오는 시간을 기다려서 버스를 타고 한 이십사 시간을 아마 왔는가?
어, 하루 종일 달렸구나.
네. 그렇게 해서 청도에 도착했어요. 청도에 도착할 때 이제 버스가 탈 때, 버스를 탈 때 제가 겁이 나는 게 이제 가다가 이런 신분증 검열하잖아요.
어,
진짜 한번 이렇게 신분증 검열하는 게 이렇게 서 있었거든요. 그게 섰는데 막 이게 떨리는 거예요. 막 떨려가지고 <clears throat> 일단은 태연하게 있어야 되니까 티를 내면 안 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는 갔어요. 자연스럽게 넘어갔는데 청도까지는 그래도 무사히 왔어요. 근데 막 이제 그런 사람들이 나오면 검열대가 이제 나와서 서게 되면은 겁이 나는 게 집에서 나와서 이거 가, 네, 막아서 이제 네.
어, 어, 혹시 어, 잡으라고 지금 <laughs> 그래요. 탈북할 때는 뭐, 어, 이거 경찰복 입은 사람들만 봐도 좀 다 잡으라고 하지 않나.
아, 네.
우리도 가, 똑같구나.
근데 일단 청도까지 왔으니까 겁은 안 나는 게 임원대까지 왔는데 뭐 잡으러 와서 찾았다 해도 뭐 집에서 이제 뭐 나한테 어느 시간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서는 괜찮겠다는 생각은 들었어요.
음,
청도에서 북한에서 남자분 두 명 넘어오는 사람하고 할머니 한 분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거기서 같이 떠났거든요. 오다가 라오스산 넘을 때 갑자기 저희를 보고 다 숨으라는 거예요.
아,
숨어가지고 숨도 못 쉬고 지금 막 이렇게 숨어 있는데 한참 밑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뭐 총을 들고 왔다 갔다 한다 해가지고 뭐 저희는 보이지 않으니까 모르죠. 그래가지고 그냥 네, 그냥 거기서 한 삼십 분은 앉아 있은 것 같아요.
국경경비den기로구나.
그렇게 하고 떠나서 라오스, 뭐 베트남 다 걸쳐가지고 이렇게 도착해가지고 오늘 뭐 이런 모텔인지 호텔인지 무슨 숙소 같은 데 들어갔어요. 거기 들어가니까 마음 놔 있는데 아직까지 마음 놓지 말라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아직 그게 아니라고 해가지고 태국까지 도착해야 그래도 마음 놨다 할 수 있다 해가지고 마음을 못 놨어요.
아, 아직, 아직까지도 아니다. 아,
일단은 이게 사람 마음 풀어놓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긴장감은 항상 있었지만 긴장감은 안 풀고 태국으로 넘어왔는데 악어강이라는 거를 건넜는데 저희는 건널 때까지 네.
아, 그 메콩강인지 뭐, 그거, 그건 건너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
네. 그 건널 때까지는 몰랐어요. 근데 다 건너고 와서 이제 거기서 악어가 나온대요. 근데 무슨 강인지는 몰랐는데 일단 건널 때 뭐 누가 물어보는 사람도 없고 말하는 사람도 없으니까 일단은 거기서 움직이면 근데 배가 요렇게 생기다 나니까 나 살짝만 몸이 세면은 획 뒤집어질 정도로 막 그렇게 막 뾰족하더라고요.
<laughs> 아,
어, 그걸 타는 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이게 딱 꼿꼿해가지고 딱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옆에서 살짝 움직이면 그 사람 중심을 맞춰야 되고 하니까 이게 땀이 막 나는 거예요.
아휴, 참 힘들다.
보니까 물은, 네, 물은 맑지가 않아요. 그 진흙물처럼 막 그런 물이에요.
응, 뽀얀 흙탕물 같이.
네. 딱 봐도 물이 깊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디서 뱃소리 뭐 앞에서랑 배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배들도 이제 저희가 누구라는 걸 딱 알 것 같은데 일단은 눈을 안 마주치고 일단 태, 예, 태연한 자세로 해야 되니까 먼 산 쳐다보고 지금 건너기는 하는데 빨치담 이렇게 자빠지니까 무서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다 건넜는데 아, 태국 땅에 도착하니까 저희는 경비대선에 들어갔거든요. 경비대선에 지금 저희, 저희 절로 저희 발로 찾아갔어요. 근데 그 경비대라는 게 실제는 태국 땅에 태국 사람들이지만 경비대가 이제 거기 감옥에 갖다 주는 사람이 많대요. 많은데 그 잘못하면은 다시 이송시킨대요.
아, 감옥에 갖다 주는 게 아니라,
네, 경, 네. 근데 그걸 저희가 몰랐거든요. 근데 일단은 코리아 코리아 하니까 이 사람들도 벌써 그런 걸 많이 봤으니까 네.
음, 그, 야, 이거, 이거 남성강 사람들이구나.
벌써 자기네 저희를 데리고 자기네 그 경비구역 거기를 가는 거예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했는데 일단 거기에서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배고프지 않는가 물어보는 거예요. 네, 그래가지고 배는 고프다 하니까 나 머니 달래요.
오,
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빵 보여주면서 머니 없다고 했거든요.
어, 돈 주면,
이게 없다고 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 못 들어서 그때는 우리가 휴대폰 쓰다 나니까 번역기를 돌렸거든요. 와이파이 잡아가지고 번역기 돌리고 그 사람들은 자기네 말을 어, 한국말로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저희한테 들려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돈은 실제 있었지만은 아껴야 돼가지고 없다고 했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
<laughs>
거기서 이제 그 식빵인가?
응,
식빵에다가 두유를 사가지고 이제 저희한테 나눠주는 거예요. 배고프니까 그 딸기잼, 저희는 딸기잼이라 하잖아요.
응, 응, 잼이라 그러자.
네, 그거 식빵에다 발라가지고 정신 나가게 먹었어요. 원래 저 그런 거 잘 안 먹거든요. 잘 안 먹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먹어요, 진짜. 입에 안 맞거든요. 배고프니까 뭐 정신 나가게 먹었는데 하나 다 먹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배가 조금 차니까 아, 그 다음 먹기 싫은 거예요.
그 참 이제 그, 먹는 말이 나서 그러는데, 이제 우리 아, 좀 전, 아까 좀 전에도 말을 했지만, 북에 있을 때는 아침 먹고 나면 점심 먹을 거, 점심 먹고 나면 <laughs> 저녁 먹을 거, 이거 했는데, 북한 저 땅만 떠나오면 먹을 게 걱정이 없어요.
그쵸, 예. 맞아요.
어디 지금 아니 잼 나가 안 먹거든요. 이제는 우리가 그런 말을 어? 뭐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 감정도 없이 이 말을 하지만, 아 북한 끝에 봐요. 잼이 무슨 어디가 잼이 있어. 말 듣기만 했지. 예?
아, 그쵸.
예, 이제 예, 그렇지.
잼이 어떤 것인지 진짜 들어는 봤지만 먹어 못 봤잖아요.
어, 먹어 못 봤잖아요, 다.
그러잖아도 이제 밥을 먹다가도 애 아빠가 그래요. 밥상 탁 차렸을 때, 하, 북한에서 이만큼 반찬 있으면 명절이나 뭐 생일상인데 하, 애들 보고도 그래요.
어,
이제 애가 잘 안 먹잖아요. 그러면은 야, 서아야, 아빠는 어릴 때 이것도 없어 못 먹었다. <laughs> 아, 앉아서 그래가지고 아니 오빠 그 어릴 적 얘기해봤대 또 서아 그 뭔 소리인지 알아 못 들어.
어, 어.
제가 얘기하거든요. 그러니까 야, 이 지금은 진짜 배부른 투정이지 이게. 어? 세상에 우리 어릴 때는 이게 다 뭐이겠니? 아빠가 앉아서 자꾸 그런 소리 해요. 그래가지고 아니 아무리 오빠가 얘기해봤대 애들 어려워서 그걸 어떻게 살았는지 그걸 몰라. 지금은 뭔 소린가 해. 제가 자꾸 그래요.
그래가지고 이제 그 태국 그 감옥에 들어가 보니까 어떻든가요?
태국 감옥에 이제 들어갔을 때 이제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또 많이 이렇게 오잖아요. 오게 되면 네.
거기 많다면요, 북한 사람들.
많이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또 방콕으로 또 옮겨요. 사람들 이제 인원수가 차면은 또 방콕으로 옮겨서 방콕이 기본 많더라고요.
어,
방콕에 오게 되면은 뭐 재미나게 거기서 놀 수도 있고 싸움질도 하고 뭐 예, 원래 이게 집단 생활이라는 게 좀 많이 복잡하잖아요.
그렇죠.
다 가지고
그 혹시 그 태국 감옥에 있으면서 뭐 잊지 못할 뭐 그리자 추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게 뭐가 있어요?
잊지 못할 이야기라는 거는 일단 거기서는 시간을 보내야 되니까 수다가 기본이에요. 네, 사람들이 이제 거기서 뭐 이 주, 삼 주, 사 주 뭐 이렇게 오래 있, 있다 보면은 정신적으로 이제 탁 스트레스 받는 사람도 많은데 제가 떠날 때부터 스트레스 좀 한 반년 동안 생각하다 떠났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탈모가 와서 네, 원형 탈모가 왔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,
그러니까 그것 때문에도 스트레스 받았지만 일단 내 쪽에서 내 쪽으로 뭐 이렇게 하느라 했지만은 또 속내는 또 그렇지 않거든요. 아무래도 자식을 두고 왔는데 기뻐 봤댔자 네.
어, 애들도 보고프고.
자면서는 계속 꿈을 껴요. 일단은 자식을 두고 왔으니까 꿈도 끼고 하는데 한 주, 두 주 만에 저희가 떠난다 했는데 못 떠난 거예요. 오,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자기들을 받는 게 딱 알리는 거예요. 머리를 감느라고 나가는데
거기서 탈모가 오셨구나. 머리칼이 그렇게 막,
네. 오, 도착하니까 한국에 도착하니까 머리 밑이 막 아프다는 정도가 아니에요. 막 탈모가 와서 나올 때 제가 요 앞머리 매더리하고 요 뒷머리 이렇게 매더리밖에 없었어요.
와,
너무 막 한심하게 왔거든요, 그때.
민둥머리가 돼서 나오셨구나.
네.
<laughs>
아, 그래가지고 제가 한국에 나와서 금방 나와서 이렇게 교회랑 갔을 때 사람들 저보고 그랬대요. 아우, 싸가지 없이 모자를 쓰고 모자를 안 벗네.
아, 그러지.
<laughs> 네.
남, 남의 속은 모르고.
네, 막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또 너름 장소에 가서도 모자를 못 벗고 있으니까, 아, 쟤는 왜 저렇게 건방지게 모자를 안 벗지? 막 사람들이 막 그러는 거예요.
<laughs>
근데 후에 일단은 에이, 내가 머리 빠진 게 무슨 그게 뭐, 뭐 큰 망신도 아니고 뭐 그게 뭐 별거 아닌데 하고 모자를 벗어 디긴 거예요. 드러내놓고 내가 혼자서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네 하고 모자랑 막 벗고 다녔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던 게 막, 네.
어, 그랬었구나. 아이고.
입을 못 닫는 거예요. 막, 어, 너무 기쳐가지고. 막 그 정도로 막 한심했거든요, 제가. 태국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주 만에 있다가 떠난다 했는데 일단 뭐가 잘못돼가지고 못 떠났어요. 중국에서 일단 칠 년을 살았는데 살다가 왔잖아요. 왔는데 다시 이런 걸 본다니까 예전 생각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거 뭐지? 내가 왜 다시 북한으로 온 느낌이지? <laughs> 예.
<laughs>
다시 북한으로 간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추억으로 남은 것 같아요, 저한테는.
But if you don't wanna tell me now, I guess I'll never know.